근데 그래서 discussion, 논의가 있대요. 논의. 이 명사가 우두머리 논의. 근데 기업의 corporate, 기업의 가버넌스 적어주세요. 이거 기업의 지배구조에가 지배 구조, 기업의 기업. 그래서 기업 지배 구조의 논의가 여전히 아직도 pay attention, 많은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기업의 지배 구조에 대한 얘기, 어떻게 회사를 운영할 것인가 이런 얘기가 많은 관심을 두고 있대. 근데 여기에 구조와 역할과 그리고 책임, 구조, 역할, 책임. 근데 누구? The Board of Directors. 얘가 이사회예요. 이사회. 그래서 우리 드라마 보면 딱 있고 한 12명, 20명 모여서 회의하죠. 그래서 기업의 지배구조에 대한 토의는 이사회의, 이사호가 아니고 이사회의 구조와 그리고 이사회의 역할과 그리고 이사회의 책임감에 많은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기업을 이끄는 건 이사회야. 그렇죠? 근데 대부분의 이사회는 contain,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상훈아, 뭘 갖고 있어? 잘 먹는다 아주 그냥. 북에서 왔어요? 어? 뭐 조만간 건넜어 오늘? 몇 개째야? 대부분의 이사회는 혼합을 가지고 있어. 믹스처. 혼합. 짬뽕. 누가 섞여 있냐면 인사이더. 내부자와 그리고 외부자의 혼합. 그렇죠? 즉 기업에 출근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그 기업에 안 다니는 사람까지 이사회 멤버예요. 그래서 두 명의 이제 역할이 있어요. 내부자는 are people, 사람들이에요. 관계대명사. 내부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who are employed, 현재 수동태죠. be p.p. 고용되어 있는 사람이야. 현재 고용된 사람 또는 전부터 지금까지 고용되어 왔던 사람. 얘는 현재 완료. 즉 or이 지금 두 개 연결하는 거야. X or Y 이렇게. 태웅 알기 좋아해 너는 또.
성인이 볼펜 잡는 거 너무 웃겨.
물티슈를 닦고 이러고 있어. 몇 급이에요, 몇 급 이러고 있어. 그래서 내부자들은 corporation, 그 기업이나 또는 its subsidiary, 자회사.
모기업, 현대 뭐야, 현대 자동차 있으면 여기 옆에 또 현대중공업 있고 뭐 현대조선 있죠. 이런 자회사들, 기업이나 자회사에 의해 고용 현재되어 있거나 고용되어 왔던 사람들이 바로 내부자야. 그렇죠? 한마디로 직원이야. 그리고 CEO, 최고 경영자, 그 기업의 최고 경영자는 예를 들어, 그렇죠? 뭐 이재용 같은 사람, 예를 들어 그 기업의 최고 경영자는 종종 그 회사의 이사회의 멤버야, 구성원이야. 그렇죠? 이재용도 삼성 회의할 때 들어가는 거야. 왜? 자기도 내부자니까. 여기까지 이제 내부자 얘기고요. 이제 여기부터 이제 외부자 얘기야. 그리고 이사회를 구성하는 외부자는 좀 더 independent, 독립적이에요. 떨어져 있어. 독립적이야. 뭐로부터? 그 기업으로부터. 왜? 거기 출근 안 하니까. 의존적이 아니라 독립적이에요. 그렇죠? 독립적이고, 그리고 내부자는 제공해요. 외부자가 아니라 내부자예요. 내부자. 다시 내용 바뀌었어요. 내부자는 specific insight, 구체적인 통찰력을 제공해요. 회사에 한 20년 다녔으니까 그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다 알아. 구체적인 통찰력을 제공해요. 누구한테? relevant, 관련 그 기업, 자기가 다니는 기업에게, 관련된 기업한테. 그렇죠? 그리고 내부자들은 가지고 있어요. 얘가 동사죠. 내부자는 뭘 가지고 있냐면 전문적인 정보와 경험, 전문적인 정보와 경험이 있어요. 그렇죠? 20년 동안 했으니까. 근데 뭐에 대한? 그 기업. 그 기업에 대한 전문 정보와 경험이 있어요. Precisely, 정확하게. 그렇지? 이것 때문에 그들의 그 직원들의 close, 밀접한 링크, 관계, 연결 때문에 밀접하게 연결돼 있어. 그 기업과. 그럼 기업에 엄청난 전문적인 지식이 있겠죠? 그렇지? 성훈아, 태웅아, 니네 우리 나머지 쟤들 볼 때 얘기했어. 나머지 일단 태웅이는 우리 옆집이니까 봐주고 성훈이만. 그래서 그리고 외부자는 제공해요. 이런 거 시험 문제 아니야. 뭘? 좀 더 객관적인 perspective, 시각을 제공해요. 객관적인 시각. 제3자 입장으로 기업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뭐를 또 제공하냐면 객관적인 시각과 좀 더 neutral, 중립적인, 한쪽에 치우치지 않은 중립적인 oversight, 위에서 지켜본다. 감독, 중립적인 감독을 제공해요. 그래서 외부자는 그래서 중립적이고 객관적이기 때문에 막을 수 있어요. 이사회 외부자가 꼭 필요해. 얘네들이 막거든. 뭐를? 집단 사고, 끼리끼리 사고. 그쵸? 그 기업에 다니는 사람들만의 그 틀에 박힌 집단 사고를 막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단어는 너희들 책에 있었는데 collusion, 공모. 공모를 막을 수 있어요. 공모가 뭐야? 서로 머리 맞대고 이제 계획 꾸미는 거. 공모를 막을 수 있어요. 내부자 사이에서의. 그렇죠? 심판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판사 역할을 하는 거야. 컴마 ing다. 그러므로 뭐뭐 하면서 분사구문. 그러므로 이거 하면서. 그러므로 protecting 마찬가지 보호하면서 interest 이익을 보호해요. 이익. 누구의 이익이냐면 shareholder 상훈아 이상 누구야?
아, 주인.
주주 맞아요. 주주. 주식 가지고 있는 사람이 주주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주주의 이익을 보호하면서, 그렇죠? 주식 회사니까 회사가 다 정말로 정말로 진짜로 대부분의 account 설명은 account 설명 얘가 주어고요. 그렇죠? 뭐의 설명이야? 기업 지배 구조의 대부분의 설명은 이사회의 중요성을 간과하는 게 아니겠죠. 얼마나 이사회의 중요성을 높이 평가해. 그래서 여기서는 emphasize 강조하다. 강조하다. Emphasize 강조하다. 태봉이 형 이렇게 또 혼자 좋아해요. 쟤는 우리 남자애들 도너츠 먹고 이상해졌네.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기업 지배 구조의 설명은 중요성을 강조해요. 근데 뭐의 중요성이 왜 잘해야 돼? 이 of 다음에 의미상 주어. 이사회가 of 다음에 이제 동명사 가지고 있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해요. 이사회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 뭐를? 대다수의 외부인을. 그렇죠?
있으면 안 돼. 외부인이 있어야 돼. 그래서 끝났네요. 연구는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suggest, 제시합니다. 말해줍니다. 연구는 우리에게 that절이라고 말해줘요. 뭘? that절의 동명사 주어. 여기까지. 많은 대다수의 외부자를 이사회에 가지고 있는 것은 일반적으로 improve, 향상시켜요. 증진시켜요. 뭐를? 그 기업의 퍼포먼스, 수행 능력을. 그래서 뭐에 대한 얘기냐면 밑에 적어주세요. 아무거나 위에 써도 되고. 기업 지배구조. 기업 지배구조. 기업의 지배구조 속에는 뭐가 있다? 내부인과 외부인이 있어요. 내부인은 어떤 역할? 통찰력을 제공해요. 전문 지식으로 내부인은 통찰력을 제공하고 외부인은 상훈아 뭘 제공해? 무슨 성? 돈은 먹었으니까 무슨 성?
객관성.
객관성. 그쵸? 객관성. 얘네들은 중립적이에요. 객관성을 유지하면서 중립적인 시각을 가지고 중립. 중요한 것 좀 표시할게요. 지금 기업의 지배구조가 이사회에 많은 관심을 두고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대부분의 이사회는 섞여 있는 구조고, 그리고 내부자는 지금 다 수동태지, 고용 현재 되어 있거나 아니면 전부터 고용되어 왔던 사람이고, 이 단어 알아야 돼 얘들아. subsidiary, 자회사. 그리고 외부인은 독립적이고, 그리고 내부인은 이런 거 빈칸 넣기 아니에요. 특별한 구체적인 통찰력을 주고, 왜냐면 얘네들은 그 기업과 링크되어 있어요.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외부인들은 객관적, 중립적, 객관적이고 중립적, 그리고 외부인들은 공모를 막고요. 공모 끼리끼리. 그리고 주주들의 이익도 보호하고, 그래서 정말로 이 사회가 많은 카톡이 아니라 외부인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하고, 그래서 많은 외부인을 갖고 있는 게 증진시키고. 그렇죠?